오랜만에 닭볶음탕.
마음의 수평적인
국물을 이렇게 끼얹어줘야
감사드리고
간이 잘 들어요.
제 나가시는
속까지 국물이 잘 간이 들었어야 되는데 맛있길 바랍니다. 고추장, 고춧가루, 파마늘, 간장, 후춧가루, 물, 설탕, 또 닭고기, 볶음탕용 닭고기, 당근, 양파 이렇게 넣고 이제 푹 끓여주세요. 맨 처음에 닭은 한번 살짝 데쳐낸 다음에 양념 있는 국물에 넣고 이렇게 계속 끓이면 국물이 조금 조글조글 자글자글해집니다. 진짜 오랜만에 한다. 맛있길 바랍니다. 와우, 눌어붙었네. 갈색이 됐네. 닭 두 마리, 1kg짜리 두 마리에 2kg에 9,900원에 하길래 좋은 기회겠다 싶어서 샀죠. 색깔이 좀 진해야 되는데. 한 끓인 지 30분도 넘은 것 같은데 더 끓여야 되는 것 같아요.